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바입니다. 9월 5일 상한가 종목 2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삼부토건 보겠습니다. 삼부토건은 과거에 유명한 작전주였습니다. 작전주 매각 재료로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했던 종목입니다. 오늘 1% 갭상승 출발하여 수직으로 일자로 세우면서 9시 19분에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기간 동향 보겠습니다. 외국인이 18만 3천주 팔았습니다. 삼부토건 오늘 상한가 이유도 매각 제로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삼부토건 최대 주주인 휴림로봇이 우진인베스트먼트 사모투자조합에 180억에 팔았습니다. 거래 실행 전이지만 계약 내용이 성사될 것으로 본다. 납입일은 9월 17일입니다. 이 뉴스 한방에 주가가 폭등했습니다. 폭등. 상한가. 과거에 삼부토건이 매각 재료로 주가가 뻥튀기 됐다고 했죠? 그걸 한번 볼까요? 그때는 언제냐? 2014년도, 2015년도 초반이었습니다. 그때 22,000원, 감자 전 가격으로 22,000원에서 55,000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쭉 빠졌죠. 바닥을 헤매다가 오늘 상한가 한방 간 것입니다. 이 종목은 심심하면 한 번씩 매각 제로로 주가를 뻥튀기 합니다. 다음 종목 고려산업 보겠습니다. 보합에서 출발하여 점진적으로 10시경에 상승폭 확대한 후에 오후 1시 44분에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고려산업은 대표적인 정치 테마죠. 정치 테마주. 증권사가 700주 팔고 사모펀드가 18,000주 샀습니다. 외국인이 21만 주 샀습니다. 개인만 18만 주 팔았습니다. 고려산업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2,000짜리가 9,000원까지 단기간에 350% 폭등시킨 다음에 또 쫙 빠졌다가 다시 출발 전 가격 되니까 시동을 걸기 시작하여 6월 초부터 주가를 지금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2,000짜리가 또 4,200원 같습니다. 처음에 2,000짜리였죠. 항상 전저점 되면 또 시작합니다. 언제일지 모르지만 그걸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상장량이 20만입니다. 상장량이 20만 주. 고려산업은 오늘 상한가 이유는 최근에 조국 테마주 대장주로 화천기계가 연속해서 폭등했습니다. 그 영향으로 오늘 화천기계도 장중 폭등했고 그래서 끝났고 오늘은 2탄으로 홍정욱 테마주 고려산업이 상한가를 간 것입니다. 그 외에 유시민 테마주도 같이 폭등했습니다. 홍정욱 테마주는 고려산업, 디지털조선, KNN, 태영건설이 있습니다. 홍정욱 테마주는 누구냐? 홍정욱 씨가 누구냐? 헤럴드 회장이었습니다. 그리고 18대 국회의원을 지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조국 테마주에 의해서 이번에는 홍정욱 테마주가 오늘 상한가 한방 나온 것이고, 오늘 또 다른 폭등 테마주는 유시민 테마주였습니다. 이상으로 고려산업 상한가 분석을 마치면서 두 종목 분석해드렸습니다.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먼저 동그라미 거북이빵 클릭하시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